자, 인사. 자, 안녕하세요. 우리 서로 인사하면서, 자, 일어서서 예쁘게. 옳지. 안녕하세요, 우리 예수님. 안녕하세요, 우리 선생님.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나는 소망교회에 왔어요. 자, 친구들 인사했으니까 우리 몸도 한번 신나게 풀어볼게요. 방글방글. 방글방글 밝은 햇살 인사하고, 치카푸카 깨끗하게 세수하고, 알록달록 예쁜 옷을 입고 나서 예수님을 만나러 가요. 엄마 아빠 안녕, 친구들도 안녕, 선생님도 안녕하세요. 예쁜 마음 모아 두 손 높이 들고 예수님께 외쳐봐요. 사랑해요. 방글방글 밝은 햇살 인사하고, 치카푸카 깨끗하게 세수하고, 알록달록 예쁜 옷을 입고 나서 예수님을 만나러 가요. 자, 조금 몸을 푼 친구들 손 들어봐. 자, 오늘 신나게 찬양할 거예요. 우리 오늘 본당에 가서 찬양할 곡 한번 연습해 볼게요. 맞아. 그러면 우리도 예쁘게 신나게 해볼게요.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해봐 해봐 포도주 됐네. 예수님 안 하다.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2절이에요. 바디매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바디매오가 눈을 떴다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바디매오가 눈을 떴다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3절 죽은 나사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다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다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한 번 더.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거친 파도가 잠잠해졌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거친 파도가 잠잠해졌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네, 친구들 너무 잘하네요. 오늘 더 큰 목소리로 잘하네요. 다음 곡도 이렇게 준비하고 있다가 바로 이어서 할게요. 아름다운 마음들이, 아름다운 마음들이 모여서 주의 은혜 나누며 예수님을 따라 사랑해야지. 우리 서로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2절도 이 다음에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 뭐라 말할까? 그때에는 부끄러움 없어야지. 우리 서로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자, 차렷 인사 이렇게 할 거예요. 자, 다음 곡도 해볼게요. 예수님 닮은 곳을 찾아봐요. 까꿍 어느 곳이 닮았을까? 까꿍 사랑하는 마음 닮았지요. 까꿍 찾아. 한 번 더. 예수님 닮은 곳을 찾아봐요. 까꿍 어느 것이 닮았을까? 까꿍 사랑하는 마음 지요. 까꿍 찾았다. 자, 친구들 너무 잘하네. 오늘따라 더 신나게 잘하는데 더 아는 거는 큰 소리로 같이 불러볼 거예요. 자, 하나님이 나에게 주셨죠. 예쁜 엄마, 멋진 아빠 해볼게요. 하나님이 나에게 예쁜 엄마 주셨죠. 하나님이 나에게 멋진 아빠 주셨죠. 하나님이 묶어주신 우리 가족, 엄마 아빠 사랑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 가족, 하나님을 사랑해. 한 번 더 할게요. 하나님이 나에게 예쁜 엄마 주셨죠. 하나님이 나에게 멋진 아빠 주셨죠. 하나님이 묶어주신 우리 가족, 엄마 아빠 사랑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 가족, 하나님을 사랑해요. 옳지. 오늘 우리 엄마 아빠 앞에서 우리 신나게 예쁘게 해볼게요. 자, 이제 5월의 말씀송도 같이 한번 해볼게요. 5월의 말씀송. 자, 사무엘이 이르되, 사무엘이 이르되 말씀하옵소서. 사무엘이 이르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니. 사무엘상 3장 10절 말씀. 아멘. 한 번 더 해볼게요.
사무엘이
사무엘이 이르되 말씀하옵소서. 사무엘이 이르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니. 사무엘상 3장 10절 말씀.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오늘 중요한 날 예배드리러 출발할게요. 목사님 오시면 예배드릴 거예요. 자리에 예쁘게 앉아보세요. 자, 자리에 예쁘게 앉아보세요.
자, 예쁘게 앉아보세요. 같이 우리 임레송 불러요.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나와 예배해요. 언제나 함께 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사랑 노래 드려요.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아멘. 우리를 대표해서 우리 서민정 선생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네, 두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눈 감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가정의 달을 맞이하여서 유아 유치부 친구들이 가정에서 아버님, 어머님과 즐겁고 은혜로운 하루하루 보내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 친구들의 육체적 그리고 정신적 건강을 지켜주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할 수 있는 한 주간 보낼 수 있도록 해주세요. 우리 친구들이 어린이집과 유치원에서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고 선생님 말씀도 잘 경청해서 날로 성장할 수 있도록 기도합니다. 그리고 오늘 유아유치부 특송이 있습니다. 참석하는 친구들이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준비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 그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즐거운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이제 뭐 하는 시간일까요? 맞아요. 자, 말씀 듣기 전에 우리 말씀송 같이 불러볼게요. 말씀송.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해 주세요. 마음 활짝 열고 들을게요. 성령님 우리 맘을 밝게 비춰주시사 반짝반짝 말씀을 알게 해주세요. 아멘. 지금이에요. 자, 우리 같이 오늘 말씀 읽어볼게요. 자, 목사님 따라서 읽어볼게요. 아멘 있어. 자, 이는 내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내 외조모 로이스와 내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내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디모데후서 1장 5절 말씀. 아멘 할 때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 친구들? 그래요, 우리 이따가도 아멘은 항상 크게 해주면 좋겠어요. 자, 우리 오늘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봅시다. 오늘은 어떤 친구가 나오는가 봅시다. 자, 여기는 루스드라라고 하는 동네예요. 루스드라에는 한 아주머니가 살았어요. 이 아주머니의 이름은 바로 로이스예요. 로이스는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이었어요. 어느 날 하나님의 사람 바울이 예수님을 믿으세요 해가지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예수님을 믿으면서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는 가정이 될 수 있게 항상 기도했어요.
오, 맞아요. 그런 마을도 있어요. 헉, 그래요. 그런데 여기 이 로이스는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꼭꼭 기억해서 아주 깨끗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어요. 예수님, 우리 가족이 예수님을 잘 믿는 가족이 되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했어요. 로이스에게는 딸이 있었어요. 바로 유니게라고 하는 딸이었어요. 유니게랑 같이 하나님을 잘 믿고 싶었어요. 그래서 유니게랑 같이 하나님을 잘 믿었어요. 유니게야, 하나님이 너를 사랑하신단다. 로이스는 딸 유니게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알려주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셨어 하면서 성경 이야기도 들려주셨어요. 와, 로이스 엄마 로이스를 따라서 유니게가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이 되었어요. 자, 시간이 지나고 어떻게 되었을까? 짠짠짠짠짠. 로이스가 할머니가 되었어요. 로이스가 할머니가 되니까 유니게 어떻게 됐을까? 엄마가 되었어요. 맞아요. 이제 유니게도 같이 로이스와 같이 함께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이 되었어요. 그런데 유니게에게는 아들이 있었어요. 그 아들의 이름이 뭘까? 하나님, 저도 우리 아들에게 하나님을 잘 알려주고 싶어요 하고 기도했어요. 그리고 그 아들에게 하나님을 알려주었어요. 예수님을 알려주었어요. 바로 이 아이의 이름은 디모데예요. 뭐라고요? 디모데에게는 엄마 유니게, 할머니 로이스 같이 함께 예배 드리러 이렇게 왔어요. 우리 친구들은 교회 올 때 누구랑 같이 왔어요? 엄마랑 아빠랑 같이 왔어요. 그래요, 맞아요. 우와, 이서는 엄마 할머니랑 같이 왔대요. 엄마 아빠랑 같이 왔어요. 엄마 아빠랑 왔어요. 할머니랑 온 친구도 있어요. 이렇게 디모데는 항상 교회 갈 때마다 엄마와 할머니랑 같이 갔어요. 그리고 로이스에게 또 할머니에게 엄마에게 하나님이 디모데를 너무 사랑하셔. 이렇게 디모데는 하나님의 사랑을 엄마와 할머니를 통해서 알게 되었어요. 그리고 엄마, 엄마, 저 하나님의 말씀 듣고 싶어요. 이렇게 얘기하면 엄마가 그리고 할머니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려주었어요.
와, 디모데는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말씀을 쑥쑥 듣고 자랐어요. 자, 이제 디모데가 어떤 사람이 되었을 것 같아요? 아빠가 되었을까? 짜자잔. 시간이 많이 지나서 우와, 디모데가 나이가 많이 들은 것 같아요. 그런데 디모데 지금 뭐 하고 있을까? 디모데가 여기 이 사람이 되었어. 우와, 벌써 이렇게 많이 나이가 들었나 봐요. 그런데 지금 디모데를 잡으러 온 걸까? 무슨 일일까? 바로 디모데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되었어요. 여러분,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세요. <gasps> 맞아요. 여기 이렇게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예수님의 사랑을 더 많이 알려주는 사람이 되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디모데를 싫어하기도 하고 또는 예수님을 알려준 디모데를 좋아하기도 했어요. 그래서 싫어하는 사람들은 막 군대 저기 디모데가 자꾸 예수님에 대해 전해요. 빨리 디모데를 잡아가세요. 라고 이야기하기도 했어요. 디모데는 항상 씩씩하게 용기 있게 많은 사람들이 있는 곳에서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세요. 그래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하고 이야기하는 사람이 되었어요. 바로 이렇게 예수님 믿으세요 하고 이야기를 하는 디모데는 이런 이야기를 할 때마다 엄마를 생각했어요. 엄마! 엄마가 얘기해준 하나님의 이야기, 할머니가 얘기해준 하나님의 사랑, 내가 이 사람들에게 바로 그 사랑을 전해야지. 할머니가 얘기해준 하나님의 말씀, 엄마가 가르쳐준 하나님의 사랑을 사람들에게 전했어요. 짠! 이렇게 바울이 아니죠. 디모데는 교회에서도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주는 아주 멋진 사람이 되었어요. 바울이 디모데에게도 알려주었거든요. 할아버지는 안 될 건데. <laughs> 디모데는 이렇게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주고 하나님의 사랑을 알려주었어. 헉, 짧아요? 너무 짧아요?
이렇게 디모데는 바로 엄마가 알려준 그리고 할머니가 알려준 대로 하나님의 사랑을 잘 전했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렇게 좋아하는 멋진 사람이 되었어요. 우리 친구들에게도 하나님의 사랑을 전해준 사람들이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알려준 사람들이 있어요. 누구예요? 에? 네? 디모데가 하나님의 사랑을 누구한테 받았어요? 엄마하고 할머니한테 받았어요. 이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엄마가 알려준, 아빠가 알려준 하나님을 우리 친구들도 꼭꼭 간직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이렇게 엄마, 아빠, 할머니랑 같이 가는, 함께 하나님을 믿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짠! 하트가 뿅뿅, 사랑이 넘치는 우리 친구들. <laughs> 사랑 넘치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할게요. 자, 우리 같이 목사님 따라서 말해볼까요? 믿음을 이어주신 부모님께 감사해요. 감사하는 우리 친구들 되길 바래요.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우리 엄마와 아빠를 주신 하나님께 더욱 감사하며 디모데 이야기를 들었어요. 디모데는 엄마랑 할머니에게 하나님에 대해서 많이 많이 들었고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되었어요. 하나님, 이것처럼 우리에게 알려준, 하나님을 알려준 엄마 아빠 그리고 우리 선생님들에게 더욱 축복해 주시고 주님 우리가 그 사랑을 알게 해주세요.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gasps> 잘했어요. 자, 우리 같이 헌금송 불러볼게요. 우리에게 모든 것 주신 하나님 여기 사해요. 우리의 마음 모아서 하나님, 이거 들고 있으세요. 정성껏 드리는 예물은 기쁘게 받아주세요. 사랑하는 하나님, 나를 받아주세요. 같이 헌금을 위해 기도할게요. 우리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큰 은혜를 하나님께 다시 드려요. 하나님 우리를 기뻐 받아주시고 하나님 나라에 귀하게 사용되게 해주세요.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그 큰 사랑을 다시 보답하고자 하는 우리 유아유치3부 친구들 모두와 선생님들, 우리의 가정, 교회, 나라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잘했어요. 이거 선생님한테 갖고 가자. 자, 우리 이 시간에는 오늘은 만들기를 안 할 거고요. 각자 우리 반에 돌아가서 선생님께서 모자랑 팔찌를 줄 거예요. 그 팔찌를 하고 다시 여기.